자, 보고 계신 게 우리 낚시인들이 흔히 얘기한 호래기고요. 이 호래기의 정식 명칭은 반원니 꼴뚜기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첫 취재를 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 경남 창원 진해에 나와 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뉘엿뉘엿 넘어갈 준비를 하는데요. 오늘 타고 나갈 도시 어부호에 오른 우리 낚시인들도 서둘러 낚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공략할 대상어는 바로 호래기입니다. 자, 이제 출항을 하려면 한 10분, 20분 정도 남았는데요. 자, 우리 거의 출조객들은 다 온 것 같습니다. 출항 전에 미리 이렇게 낚싯배에서 채비를 해 놓으면 포인트에 도착해서 바로 낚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모로 편합니다. 지금 제가 한 바퀴 삥 둘러봤는데요. 기본적인 이렇게 생미끼 채비를 하신 분들도 있고, 예, 장비 두 세트를 준비해 와서 이렇게 에깅 채비를 하신 분들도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일단 생미끼 채비를 하신 분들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한 80% 정도는 생미끼, 민물새우를 사용하는 생미끼 채비를 세팅을 했고요. 한 20% 정도만이 이렇게 소프트 에기, 그리고 1.5, 1.85 정도 된 에기가 조합된, 예, 에기 채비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출항할 곳은 거제도 북쪽이죠. 북쪽 해상으로 출조를 합니다. 칠천도 해상으로 들어가는데요. 밤새 밤낚시를 하고 내일 새벽 시간 2시, 3시까지 낚시를 하다가 철수를 하게 됩니다. 도시 어부 피싱호 이제 출항을 합니다. 여기는 진해 행암항입니다. 어제도 조황이 그런대로 괜찮았다고 합니다. 오늘도 분명 제가 왔으니까요. 제철, 겨울 제철 낚시 대상어인 호래기가 시원스러운 입질로 반겨줄 거라 확신합니다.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도시 어부 선장님께서 지금 닷을 내리고 지금 배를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일단은 우리 요 낚싯배 승선한 조사님들 중에서는 지금 제일 많이 낚으셨거든요. 예, 지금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연달아 3마리 올리셨습니다. 지금 장비 2세트 준비하신 거 맞죠?
예, 예.
거의 바닥층에서 지금 입질이 오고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예, 바닥인데도 윗바늘, 제일 윗바늘이 있습니다, 지금.
아, 윗바늘요.
그러니까 바닥층에서 윗바늘이 있는데,
자, 지금 여기 수심 대충 한 얼마나 될까요?
17m, 뭐, 선생님 그런 말씀.
17m 정도. 지금 바늘 몇 단 채비 사용하고 계십니까?
예, 3단 지금
3단 채비고 지금 밑채비 길이만도 1m가 훌쩍 넘고요. 제일 상단 대바늘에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연달아 지금 상단에 올라왔네요.
예, 지금 현재 두 마리가 맨 윗바늘이 올라오고 그 다음 바늘로 중간 바늘에서 올라오고.
예. 아, 그렇습니까?
예.
호래기 낚시에서는 뭐 생미끼 낚시에서는요, 이 민물새우가 최고의 미끼입니다.
예.
그리고 뭐 다른 미끼는 거의 사용이 되지 않고요. 민물새우를 사용하는데, 자, 대바늘에 요 꼬리부터 일자로 깨서요, 머리까지.
머리부터 깰 수도 있고 뭐 여러 다양하게 쓰시던데 저는 이렇게 그냥 끼우고 있어요.
예. 예. 자, 꼬리부터 깼고요. 일단 3단, 예, 대바늘 채비입니다. 자, 싱크 같은 경우는 지금 몇 호가 들어가 있죠?
지금 4, 5 쓰고 있습니다.
아, 4호 싱크. 예.
좀 예민한 것 같아가지고 5 쓰다가 지금 4, 5 쓰는데.
예. 4호로 교체를 하셨죠.
예.
어차피 지금 뭐 거치시켜 놓는 용도라서 멀리 캐스팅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근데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예.
옛날 패턴은 피딩이 오고 난 이후에 바닥에 호래기가 가라앉더라고요.
예.
바닥에서 보니까 캐스팅에 바닥에서 끌면서 이렇게 오는 것도 뭐 괜찮은 될 것 같아가지고 옛날엔 그렇게 쓰는데 아직 올해는 처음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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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장비 두 세트를 가지고 호래기를 공략하고 있습니다. 거치시켜 놓은 낚싯대도요, 이렇게 계속 거치시켜 놓는 것보다는 한 번씩, 예, 들어서 올리면서 이렇게 밑채비를 놀려주는 게 입질받을 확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자, 보통은 이렇게 장비 두 세트를 세팅을 하고요. 있으면 한 대는 요 낚싯배 받침대에 거치시켜 두고요. 한 대는 이렇게 손으로 들고 밑채비를 직접 놀리면서 입질을 유도합니다. 자, 초릿대 그냥 가볍게 한번 톡 때렸죠, 요번에.
살 땡기던데.
아, 땡기는 입질. 예. 자, 거치시켜 놓고, 예, 지켜보고 있던 초릿대 끝을 가볍게 쭉 잡아당기는 입질이 왔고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챔질을 했는데요. 자, 와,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자, 우리, 예, 씨알이 지금 마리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씨알은 괜찮은 편입니다. 원래 호래기가 이제 시즌이 깊어질수록 이게 먹이 활동을 하면서 몸집을 불리는데요. 자, 오늘 나오는 씨알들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했는지 살이 통통하게 올라 있습니다.
좀만 붙으면 한 마리 왔어.
또 제일, 예, 위에 대바늘, 민물새우가 달린 대바늘에 한 마리 올라옵니다. 뱃머리에서 지금 낚시를 하던 우리, 예, 낚시인 한 분 지금 거치시켜 놓은 낚싯대가 지금 낚싯대 입질이 왔는데요. 그냥 초릿대를 쭉 가져가는 아주 시원스러운 입질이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제 등록하신 거죠?
네네.
예, 지금 제가 봤는데 입질하는 게 거치시켜 놓은 낚싯대 그냥 쭉 초릿대가 그냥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자, 이제 조금씩 호래기 활성도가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바로 반원니 꼴뚜기 호래기입니다.
자, 이번에 입질이 왔었고, 예, 후킹에도 성공을 했는데요. 끌어내는 과정에서 벗겨져 버렸습니다. 지금 아주 입질이 예민하고 경계심이 높은 상황이라서요. 자, 이렇게 끌려 나오다가 빠지는 경우가 지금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laughs> 선생님, 한 마리 한 번만 봐주세요. 거치시켜 놓고 입질 기다리는 게 아니고 캐스팅을 해서, 예, 밑채비를 돌리면서 지금 끌어오면서 입질 유도하시는 방법이네요. 지금 대바늘 두 개를 다셨는데 단차가 그렇게 길지는 않네 보니까요. 지금 얼마나 주셨죠?
40, 50, 40.
40, 50cm. 자, 예, 축하드립니다. 자, 예. 초리대 끝이, 예, 탁 건든 입질이었는데요. 오, 호래기 올라옵니다. 자, 앞서는 가운데 대바늘에 걸려들었었는데 이번에는 상단, 최상단 대바늘에 지금 호래기가 올라왔습니다. 자, 등치에 비해서는 입질이 아주 시원시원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예. 자, 또 한 마리 채우네요.
입질이 시원한.
지금 연달아 입질 받고 있습니다.
네네.
자, 요번에, 예, 지금 이쪽 구간에서는 계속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딱 올라오는가 봐요.
지금 한 5, 6마리가 연달아 올라왔습니다. 여기 지금 거치시켜 놓은 낚싯대 입질이 들어왔는데 입질이 어떻게 초리대가 저는 못 봤거든요.
살짝 앞으로 꼬꾸라지는.
아, 앞으로 고꾸라지는 입질이었네요.
네.
자, 지금 전갱이 떼가 요 집어등 불빛을 보고 왁 모여들었거든요.
예.
그 와중에 지금 또 한 마리 걸어내셨는데, 자, 지금 다른 분들하고 마찬가지로 지금 낚싯대 두 세트 준비를 해 오셨고요. 두 개 다 지금 민물새우 생미끼 채비 사용하고 계시죠?
네.
요 낚싯대 같은 경우는 거치시켜 놓은 거예요? 아니면 들고 흔들고 계셨던 겁니까?
그냥 액션 한번 주고 다시 거치시켜 놓고.
아, 거치시켜 놓은, 지금 거치시켜 놓은 낚싯대 걸려든 거네요.
예. 네네네.
자, 지금 뭐 바닥층 수심 맞춰 놓으셨습니까?
네네.
자, 바닥층 수심, 예, 두 번째, 예, 대바늘에 지금 걸려든 호래기입니다.
맞습니까? 네. 볼까요?
왔어!
자, 그래도 지금 이쪽 구간에서는 지금 따문따문 계속 호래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장비 두 세트 사용하고 계신 거 맞죠? 한 세트는 거치시켜 놓고 한 세트는 흔들고, 흔드는 장비에 나온 거예요, 호래기가.
네. 아니, 저 왔다 거치에 거의 거치한 거지.
아, 진짜입니까? 아, 지금 앞쪽에서도 보니까 손으로 들고 이렇게 놀리면서 입질 유도하는 것보다는 거치시켜 놓은 낚싯대에 지금 입질이 잦더라고요.
네.
지금 그러면 바닥층 수심에 맞춰 놓으신 거예요?
거의 바닥층에 붙어 있어요.
아, 자, 축하드립니다. 오, 싱크를 지금 하나 더 다셨네요.
네.
지금 예.
삽사가 0.6호라서 채비가 많이 날릴 것 같아서.
예. 아, 지금 몇 호 두 개 다신 거예요?
네. 지금 5호 두 개.
5호 두 개, 10호네요.
네.
예. 예, 우리 앞에 계신 분은 진해 행암항에서 출항하는 10톤급 낚싯배 도시어부호 박태준 선장님이십니다. 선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원래 진해권 같은 경우는 호래기 배낚시 시즌이 언제부터 언제까지죠?
12월 초부터 한 1월 초순까지는 요 실전 내방권에, 예, 노다가 수온이 이제 떨어지면은, 한수안권, 추봉권, 그다음, 예, 풍화리, 그다음 구조라권 쪽으로.
예, 예, 예. 아, 조금 더 통영 쪽으로 남쪽으로 내려가네요. 예. 아, 예.
거기에서 한 2월 중순까지.
2월 중순까지.
예,
그러면 12월 초에서 2월 중순까지가 본격 시즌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선장님하고 아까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해가 갈수록 시즌이 열리는 시점이 점점 점점 늦어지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까, 그게요?
제가 옛날에 처음에 호래기 할 때는 10월 중순도 한번 나와봤습니다.
예.
예, 그때는 이제 노는데 이제 해가 가면 갈수록 시절이 자꾸 이래 늦어지더라고요.
개막 시점이 늦어진다는 거죠.
예, 예, 예.
올해 같은 경우는 첫 출조 언제 하셨어요?
11월 3일 날 했어요.
아, 11월 3일요.
예.
예.
통영 풍화리 쪽으로 내려갔는데, 예, 수온이 너무 높아가지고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수온이 이제 내려가도록 기다리면서 찬바람이 이제 북서가 불면은 이제 이 수온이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북서가 많이 불어서,
예. 예. 지금 이제 1월 초인데 지금 며칠 전부터는 이제 좀 마리수가 조금씩 늘어나더라고요. 어제는 조황이 그런대로 괜찮았다면서요.
예, 예. 못 잡은 사람은 10마리 미만이고, 예, 좀 많이 잡은 사람은 한 7, 80마리.
예. 아,
물때는 사리보다는 조금 전후, 예, 조금 사는 물때, 조금 죽는 물때, 예, 예, 예.
예. 산운물때, 아, 예, 그때가 좋네요.
같은 어종이라도 포인트에 따라서 날물이 잘 되는 것도 있고 들물이 잘 되는 것도 있는데, 저 호래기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예, 들물 자리가 있고.
포인트에 따라 달라지는 거네, 그거는요.
예, 예, 맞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도시어부 박태준 선장님과 아주 유익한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장님.
예, 고맙습니다.
예.